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음으로 비상하는 교회 KCPC 주간 뉴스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월요일 저녁 7시 30분 교회 소식과 유익한 정보들을 최선을 다해 제공하겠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새벽 예배가 온라인을 통해 풍성한 은혜와 기쁨이 나누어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6시 30분에 진행되는 새벽 예배는 교역자들이 팀을 만들어 교대로 촬영하고 방송 송출, 라디오 방송 녹음 등을 담당하고 있으며 현장 예배와 버금가는 온라인 예배를 송출하기 위해 많이 헌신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현장 예배가 어려워진 상황 가운데 평일 새벽 예배 송출을 통해 성도님들의 안방까지 예배의 은혜와 감격이 전해지고 있어 하루의 첫 예배를 드리는 성도님들께 귀한 영적인 통로가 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또한 당일 새벽 예배 녹화 영상을 공동체 담당 교역자를 통한 정오의 메시지와 저녁 시간에 보내는 카카오 채널을 통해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비대면 접촉이 늘어나는 언택트 시대에 온라인 새벽 예배가 KCPC의 영적인 흐름을 이어가는 귀한 도구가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온라인 예배가 시작된 지 3개월여 만에 돌아오는 6월 28일 주일에 현장 예배가 시작됩니다. 현장 예배를 드리기 원하시는 성도님들은 교회 홈페이지에서 현장 예배 신청서를 작성하시거나 교회 사무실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현장 예배 신청을 하신 후 승인을 받으신 성도님께서는 교회로 출발하시기 전에 보내드린 확정 이메일과 건강 자가 진단서를 확인하시고 진단서에 포함된 사항이 없으신 경우에만 교회로 오실 수 있습니다. 주차는 정문 쪽 주차장만을 이용하시게 되고 교회 안에서는 항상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 사회적 거리를 유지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배가 끝나면 안내위원회 안내에 따라 뒷자리에 앉아 계시는 성도님들부터 블레싱 카페 앞쪽 출구로 나가주시고 가능하면 성도 간의 교제와 접촉은 자제해 주시고 지정된 출구 경로를 따라 차량으로 이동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현장 예배 가운데 안전하고 은혜 넘치는 예배가 준비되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KCPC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